안녕하세요, 트랩오버랜드입니다. 오늘은 roof rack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기존에 저희가 이제 roof rack이나 hardtop 쪽 같은 경우는 사업을 진행하고 않고 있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텐트랑 어닝 하다 보면 많은 요청들이 들어와서 저희도 한번 자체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요 roof rack 디자인은 쌍용, 현재는 이제 무쏘 칸이라고 하죠. 전에는 렉스턴스포츠 칸도 되고 일반 버전도 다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보시면 심플한 디자인을 볼 수가 있어요. 우선 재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앞에는 전체 다 알루미늄 wind guard라고 하죠. 알루미늄 재질이고, 옆 라인도 보시면 사이드 패널도 알루미늄입니다. 두께는 알루미늄 OT 5mm 재질이니까 녹슬도 없고, 강성도 확보가 됐고, 또 상단은 알루미늄 프로파일입니다. 이 프로파일도 저희가 시험 성적서를 다 받은 거라 가지고 자체적으로 테스트 했기 때문에 개당 버티는 힘도 제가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저희가 준비한 이 프로파일의 성적서까지 다 테스트를 했습니다. 보시면 여기 휘어져 있죠. 공인시험센터에다 의뢰를 해가지고 이 프로파일 하나 자체가 얼마나 버티는지, 물론 끝부분에서 잡고 있는 힘에 따라도 다를 수도 있겠죠. 근데 요거에 나온 거는 정확하게 보시면은 힘 파손 강도까지 테스트를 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휘어져 있죠. 그래서 나온 거는 개당 1800kg까지도 버틸 수 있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자체가 끝에서 전혀 문제없이 튼튼하게만 잡고 있는 조건이면 1.8톤을 버틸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사용하는 거는 보통 나누기 2로 하니까 요거 하나 자체는 900kg 정도까지 버틸 수가 있습니다. 물론 roof rack에 사용하실 때 개당 버틸 수 있는 900kg는 말도 안 되게 높은 수치긴 하지만, 이렇게 버틸 수 있는 이 사이드 패널이 사실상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부분이죠. 이 알루미늄 OT 두께의 이 패널들이 중간에 있는 프로파일의 버팀까지도 같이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볼트 하나도 다 녹슬지 않는, 이렇게 붙지 않습니다. 스테인리스 304 재질로 다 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도 붙는 게 없죠. 뭐 5년 쓰시든 10년 쓰시든 전혀 녹슬지 않는 재질로 만들어져 가지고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런 roof rack에는 상단에다가 이제 뭐 rooftop 텐트도 올릴 수가 있고, 그다음 옆에는 뭐 어닝도 붙일 수가 있고요. 위쪽에는 요즘에 이제 roof box, cargo box라고도 하죠. 멋있게 미군용 박스처럼 올려가지고 위에다 이제 적재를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roof rack을 보시면 돼요. 앞쪽 같은 경우 설치한 다음에 주행풍이 없도록 윈드 가드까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차에서 낮게 설치가 되면서도 불어오는 바람은 거의 소리가 없이 소음이 없는 이제 그런 roof rack 디자인이라 보시면 돼요. 현재 이 roof rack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 보면 대부분 대표적으로 4개 정도. 첫 번째 프린수, 그 다음에 업탑, 빅토리 4x4, 그 다음에 에보 roof rack, 이 4개 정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디자인이 가장 먼저 나왔고, 보통 이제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roof rack 디자인들도 보면 이 4가지 브랜드 제품을 많이 참고를 합니다. 물론 저희도 많이 참고를 했고요. 다만 이런 나머지 우리나라에 맞는 차종 그리고 재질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다 체크를 해서 확인해서 이제 적용한 거기 때문에 이 프로파일 같은 경우도 아마 그쵸, 지금 거의 900km에 가까우니까는 어마어마한 강성 그런 것들 다 확보한 자재들을 사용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옆면을 보시면은 깔끔하게 나머지 추후에 액세서리를 부착할 수 있도록 타공 구멍까지 다 나와 있는 상태라서 뭐 요 상단 외에도 나머지 이런 구멍들을 이용해서 액세서리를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다 구멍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같은 경우는 270도 어닝이나 샤워 텐트를 붙일 수 있게끔 다 M8 사이즈의 레일들이 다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추가적인 붙이는 액세서리는 확장성을 위해서 다 붙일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바로 렉스턴스포츠 올려가지고 바로 한번 이쁘게 장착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렉스턴스포츠, 무쏘 스포츠 칸에 설치가 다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보시면 되게 아주 슬림하고 날렵하고 또 일체감 있게 설치가 됐죠. 그래서 한번 위로 한번 올라가서 보시면 높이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위쪽에는 프로파일이 총 5개, 개당 900kg의 하중을 버틸 수 있는 프로파일 5개다 보니까 이 자체의 성능은 거의 4.5톤 이 정도라 보시면 되는데, 어차피 이제 요 사이드 판넬에 어느 정도 힘을 받쳐주냐 이제 그거 차이니까 눌리는 하중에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 저희가 어느 정도 감안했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높은 데서 봤을 때 불과 15mm, 보시면 1.5cm 높이로 최저상으로 설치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5mm면은 그쵸, 지붕에서 거의 가장 낮은 단계로 설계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뭐 알루미늄 스테인리스의 고강도 재질로 제작이 됐는데 한번 제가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 때는 조심조심 탑으로 해서 올라가서 볼게요. 따라하지 마시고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는 차원이니까 가운데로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몸무게가 85kg예요. 닿지 않죠? 자, 정가운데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서도 닿지가 않죠. 다시 한번 80kg 이상이 올라가도 가운데 닿지 않습니다. 네. 이거는 가운데 바에 내하중도 있지만은 옆에서 잡아주는 이런 알루미늄 프로파일들이 더 튼튼하게 붙잡고 있다 보시면 돼요. 이 중앙 부분은 브라켓이 없는 부분이에요. 이 세 개는 브라켓이 아예 없습니다. 끝에만 잡고 있는 브라켓이 이쪽에만 있고 이쪽에만 있고 이쪽은 아예 없죠. 즉 사이드 판넬이 잡고 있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만큼 사이드 판넬의 역할이 중요하고 두께도 많은 영향을 미친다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따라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 위에 rooftop 텐트라든지 뭐 사이드 카고 박스, 그렇게 무거운 것들을 올리셔도 전혀 문제가 안 되게끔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저희가 roof rack을 이제 출시를 하면서 다른 차종들의 roof rack도 많이 만들 건데, 이렇게 전용 rooftoptent bracket도 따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저희 차량에도 맞지만 다른 roof rack에도 호환될 수 있게끔 이렇게 올려두시고 rooftoptent 레일을 이 위에 맞춰가지고 조금 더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고 간단하게 설치가 되게끔 해서 별도의 rooftoptent bracket도 추가적으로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요. 다른 rack 제조하시는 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 유행처럼 하시는 루프 박스도 한번 올려볼 테니까 한번 바로 지켜봐 주세요. 이거는 저희가 이번에 팔고 있는 multi cargo 박스, 높이가 20mm 짜리예요. 그리고 더 용량이 큰 130m, 뭐 30mm 짜리도 있는데 아무래도 높이 민감하신 분들은 이 사이즈로 많이 올리기도 하니까 올려보겠습니다. 자, 현재 연결할 수 있는 바닥 브라켓도 따로 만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올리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뿐히 여셔가지고 이렇게, 그죠? 바닥 브라켓과 카고 박스, 뭐 요즘 워낙 많이 보시니까 이런 느낌으로 장착이 가능해서 굳이 텐트가 아니더라도 위에 수납할 수 있게끔 의자라든지 그런 것들 할 수 있게끔 이것도 만들고 있습니다. 반대편 같은 경우는 별도로 뭐 사이즈별로 다 가능하니까 이것도 저희가 판매 중인 멀티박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 맞춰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더 폭이 좀 긴, 전체 용량은 좀 작은데 다양한 사이즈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보시면 뭐 탈부착 되니까 roof box 대용 roof rack, 뭐 텐트용, 뭐 awning용 다 가능한 최저상형 무쏘 스포츠칸 roof rack입니다. 자, 카고박스 설치가 다 완료됐는데요. 혹시라도 요즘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높이에 대해서 많이 민감해 하세요. 아무래도 대부분 2.1 정도 높이인데, 저희 roof rack을 달고 저희가 판매 중인 요 75리터 가장 낮은, 예, 폭은 길지만 낮은 제품의 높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텐트만큼이나 이런 구조물들에 대해서 민감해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자, 가장 높은 부분 해놓고 이 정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레이저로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켜고 얼마만큼 높이가 나오는지. 자, 높이가 2m 6cm. 한 번 더 재보도록 할게요. 자, 한 번 더. 자, 역시나 2m 68. 요 카고박스 저희가 판매하고 요 roof rack 했을 때는 2.1m 주차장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쵸, 마트, 관공서, 일반적인 뭐 공기업 건물 들어가도 2.1 전혀 문제가 안 되죠. 다만 여기서 조금만 더 높아지면 2.2로 넘어가게 되다 보니까 그게 조금 그건 어렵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여기서는 뭐 일반 다른 브랜드 가로바에다가 저희 박스 올리셔도 2.1은 넘진 않을 것 같아요. 어차피 4cm 정도의 공백 차이니까 그거 감안해 주셔가지고 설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